새싹 나무반 친구들 안녕! 선생님이랑 인사하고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 오늘 다시 만나 즐겁게 놀자. 안녕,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아, 안녕. 친구들, 오늘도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놀이 해요. 안녕.
여보세요?
선생님, 어제 밀가루로 얼굴에 고양이 그림도 그리고 엄청 재미있었어요.
우와, 정말 재미있었겠다. 선생님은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더 재미있는 놀이를 했구나.
네! 오늘은 어떤 놀이예요?
오늘은 선생님이 손바닥으로 하는 재미있는 놀이를 준비했어요. 그 전에 선생님이 동화를 들려줄 거예요.
친구들, 안녕! 선생님이 오늘 손바닥 동화를 가지고 왔어요. 먼저 손바닥으로 다양한 동물들을 만나기 전에 그림 동화 나와라 시작해볼게요. 시작! 그림 동화 나와라 선생님 손에서, 그림 동화 나와라 선생님 손에서. 하나 짝짝짝, 둘 짝짝짝, 셋 짝짝짝. 그림 동화 나와라. 방글방글 웃는 날. 동물원 친구들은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동물 친구들의 식사 시간인 것 같아요. 동물들은 무엇을 먹고 있는지 함께 보러 갈까요? 뿌! 사과가 먹고 싶군. 사과나 하나 따 먹어야지. 뚱뚱보 코끼리가 사과 하나를 코로 돌돌 말아서 입속으로 쏙. 음냠냠, 난 목이 기니까 높이 있는 풀을 먹어야지. 냠냠냠냠. 키다리 기린 아저씨는 선채로 풀잎을 우물우물 먹어요. 히히! 넓은 들판을 뛰어다니는 건 정말 신이 나. 히히! 줄무늬 얼룩말은 이리저리 뛰어다녀요. 깡총, 깡총. 엄마, 아빠, 배고파요.
맛있는 당근 주세요, 당근. 토끼네 가족은 무얼 먹으러 가는 걸까요? 당근밭에 가나봐요. 히히히, 맛있는 바나나 먹어야지. 바나나가 세상에서 제일로 좋아. 히히히. 원숭이가 바나나도 맛있게 먹고 있어요. 어? 하늘에 왕 독수리가 보여요. 아주 높이 훨훨 날고 있네요. 나는 멀리 있는 것도 정확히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지. 어디 보자. 저 멀리 물속에 물고기가 보이네. 깨꿀, 깨꿀, 깨꿀. 배가 고프군. 저기 있는 파리를 먹어볼까? 음. 불 밑에 있던 개구리가 배고픈지 연못으로 나와 파리를 잡아먹으려고 있어요. 동화 끝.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손바닥 동화 재밌게 보았나요? 손바닥으로도 여러 가지 동물을 만들 수가 있대요. 선생님이랑 그럼 같이 손바닥 동물 만들러 떠나볼까요? 다 같이 출발!